아, 진짜 재밌다.
엥.
다 녹화해놨어요.
홍보수님 너무 양심이 없으신 거 아니야?
원래 이기는 걸 좋아해.
그래서, 그래서 그러시구나.
<laughs>
아, 이렇게 할게, 그러면은.
어떻게 어떻게.
이렇게 할게.
이렇게 게임을 한다고요?
이렇게 할게.
절대 못 이겨요 거기 지금.
이렇게 할게.
어, 좋아요.
이렇게 할게.
젠야타. 아, 이러면 모르는데? 이러면 저기 이길 것 같은데?
이렇게 할게.
안돼 안돼, 이거는 이거는 안돼.
에이, 이거 심각했다, 진짜. 저희 여기서 또 껴야 되는데, 준호 딱 끼고.
꺼줘요, 솔저궁.
메르시가 없어요. 메르시 안 될걸?
없지. 어, 메르시도 없고.
메르시 인공, 에이아이 안 돼.
구라도 너.
<laughs> 들켰네.
뭘 들켜. 뭐야, 누구 초대, 누구. 엥?
이렇게 할게.
이렇게 한다고? 그리고 메이 뭐야, 메이 안 하시고?
아니, 메이 하지. 지금 이,
아이, 메이 하면 안 되지.
아니구나.
육인데.
어떻게 나와? 아.
가, 갔다 와요.
프로, 프로필에 그냥 이렇게 눌러서 오른쪽 클릭하면 돼요.
어?
이렇게.
마지막에 뭐 할까?
저 뭐 할까요? 아, 맵이요?
마지막 맵. 아이엠 발대로 갈까?
아이엠발도 제가 못하는데.
지브롤터?
지브롤터 좋다. 근데 이거 위도우 맵인데? 한조랑?
아니야, 우리 젠야타랑 솔저 있어.
오케이, 제가 위도우 할게요. 윤경 양아치.
<laughs> 죽은 양아치가. <laughs> 아, 네.